혈맹원 받아요. 혈원 모집합니다. 물약도 지원해드려요.
저기요, 군주님.
네, 기사님. 안녕하세요.
물약을 지원해 주신다고요?
이미 가입하신 것 같은데.
아, 여기 물약 지원해 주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느려? 아, 저 혈원 받고 물약 지원해드리는 건데요?
그러니까 물약 안 주세요?
내가 복지센터도 아니고 그냥 드리는 게 아니고 저한테 혈 가입하셔야 드린다니까요.
가입 그런 건 모르겠고 힘들게 하지 말고 빨리 물약 줘.
아우, 답답해. 아, 알았어요. 여기요.
아유, 고마워요. 복 받을 거야.
제가 또 사기치려는 줄 아셨죠? 이번에는 진짜 혈맹원 받으려고요. 저도 외롭거든요.
저기요, 군주님. 혈가입 받아요?
아, 네, 받아요. 뭐지? 이 조급함은?
저 혹시 물약 대신 아덴으로 지원도 되나요?
법사라서 물약은 필요가 없겠구나. 가능은 한데.
그럼 저 가입할게요. 대신 3만 아덴만 먼저 땡겨주실 수 있나요?
뭐지?
저 접속률 좋아요. 열심히 할게요. 네?
뭐야? 방어구 강화하려고 그러나? 그 전에 스펙 좀...
저 채팅 렙이고요.
네.
채팅 레벨이요.
다예요?
아이, 그럼 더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신지?
그럼 장비는요?
난쟁이족 세트죠.
응? 난장이족 세트?
파이어볼로 몰이사냥은 제가 또 장난 없죠. 하하.
마법 배우려고 돈을 아꼈나?
신들린 컨트롤로 방어구 따윈 필요 없죠.
그럼 마법은 다 배우셨어요? 혹시 haste 같은 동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아니 뭐 에너지 볼트 있으면 되죠. 하하. 저 그레이트 힐 있어요.
그 레벨에 어떻게 장비랑 마법도 없이 살았지? 그럼 마지막 질문 하나만 할게요. 혹시 사이아라고 아시나요?
와, 군주님도 사이아 아시는구나. 제가 슈팅스타에만 걸다가 사이아 때문에 조금 살았지 뭐예요. 하하.
아, 슬경 중독자? 죄송합니다. 혈원으로는 힘드실 것 같아요. 혈맹원 받는 것도 쉽지가 않네. 다른 군주들이 하도 장비 확인 사기쳐서 그런가 지원자도 별로 없네.
저 아직 가입 받아요?
어, 해골. 아, 네. 아직 자리 남아있습니다. 혹시 스펙이 어떻게 되시나요? 1억 법사? 근데 닉네임이 레골라스? 어? 이런 요정? 거기에 검요정? 개쩌는 지갑전사. 좋아, 어쩌면?